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나비다육에 나왔어요. 나비다육에 자, 요렇게 자, 사장님께서 설맞이 특가로 준비해 주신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오늘은 좀 독특한 아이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자, 기존에 있던 아이들을 조금 더 저렴하게, 자, 설 명절 선물 같은 아이들을 준비를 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주문도 가능하십니다. 선주문도 실방하고 동일하게, 자, 기본 5만원부터 10,000원 할인이 되고요. 자, 10,000원, 15,000원은 그대로 갈 거예요. 자, 10,000원, 15,000원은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자, 5만원부터는 10,000원 할인, 2만원부터 5,000원씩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자, 선찜을 하셔도 되니까 여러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요런 아이들은 핑크아이에요. 핑크아이. 자, 핑크아이 지금 그늘이 조금 지는데 조명 때문에, 자, 두 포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뭐 레드 다이아몬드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니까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뭐 환엽 맥라이징, 자, 이런 거 그냥 10,000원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엘카미노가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선별종자. 자, 얼굴 빵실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가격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엘카미노 요것만 이제 폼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어차피 요것도 지금 잘, 성장점 잘 이렇게 올라오고는 있는데 살은 요게 조금 더 많이 쪘죠. 그래가지고 요쪽에도 지금 엘카미노 두 포트가 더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엘카미노가 없으신 분들, 자, 오늘 찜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쪽에 있는 요 아이, 자, 어게인에서 나온 순정인데 작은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고, 윤슬, 자, 윤슬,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윤슬 이렇게 두 포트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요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유준영님의 헥터가 또 두 포트. 자, 그리고 요 아이 좀 독특한 아이예요. 자, 15번. 자, 마리아 슈퍼클론인데 요거는 붉은 라인, 완전히 전부 다 맑은 형광 붉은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요. 자, 그리고 뭐 요런 거 에버굿이나 요거는 좀 많이 보셨을 거고, 6종. 자, 요거 파스텔 톤의 6종. 자, 뭐 뒤에 킴비즈나 요런 것들, 레오파드 실버. 자, 피멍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핑크로즈도 요렇게, 자, 환엽 뚱땡이로 이렇게 키워놨어요. 그리고 뭐 이매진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자, 요게 에코에서 나왔을 거예요. 자, 에코 이매진. 자, 그리고 요게 지금 자, 모나코 금. 자, 모나코 금도 여기 준비가 돼 있고, 뭐 홍등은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니까. 자, 그리고 요쪽에는 요아이 블랙야크. 자, 블랙야크의 블랙야크. 자, 요것도 유준영의 블랙야크 고아이고, 마돈나나 뭐 이런 것들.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 모카나. 자, 그리고 몽골이도 요거 지금 피멍 올라오는 몽골인데 요거 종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있는 거 러버블. 자, 러버블이 한 포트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군데군데 지금 귀한 아이들이 많아요. 클로비스나 요런 아이들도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를 자, 빠르게 찜을 하시면 되고, 아리엘 철화 같은 경우는 자, 지금 2만원씩의 책정은 돼 있는데 실방에서 아마 할인이 들어가니까 그거 감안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2만원부터는 5천원씩 할인이 돼요. 자, 그리고 5만원부터는 만원씩 할인이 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이런 거 환엽 스텔라 요거 선별 종자예요. 자, 스텔라 금 무지 선별 종자. 자, 이런 것들 만원씩이에요. 그냥 다 이렇게 돼가지고 준비가 돼 있으니까 보시고, 자, 이쪽에 아리엘 생얼이 조금 많이 붙어 있는 아리엘 철화. 자, 이런 것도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 그리고 제이드스타 금. 자, 요거 3만원 책정이 돼 있는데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군생이에 거기다가 제이드스타 금 요거. 그리고 요거는 지금 요 아이가 포레퀸이에요. 포레퀸. 자, 요거는 지금 젤리로 나오죠. 자, 그래서 저 아이 자구 하나가 여기 지금 준비를 했어요. 자, 포레퀸. 근데 요쪽으로 오시면 일반 포레퀸이 따로 있어요. 자, 일반 포레퀸이 어디 갔더라? 자, 일반 포레퀸이, 자, 오, 안 보이네. 일반 포레퀸이, 자, 여기 있네. 여기. 요 아이가 일반 포레퀸이에요. 일반 포레퀸은 싸요. 저렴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일반 포레퀸은 저렴한데 이 젤리 타입의 포레퀸은 여기 나비 사장님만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콩지파츠 이런 거는 흔하니까 여러분들 보실 거고, 자, 레옹도 특정 매장의 레옹이 여기 지금 4포트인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산스타나 머스크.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마티니, 그리고 폰타나도 준비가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뭐 사이클론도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요거는 슈퍼미라클. 자, 요것도 여러분들 가격 보면 깜짝 놀라시겠지만 요런 것들 준비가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뭐 슈퍼미라클 A 타입, 요거는 선별 종자예요. 그래서 요 맑은 타입의 슈퍼미라클 입장도 두꺼운 요거는 또 나비다육 사장님께서 번식을 좀 많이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드릴 거고, 링고스타, 예, 요거 자연군생, 그리고 쉘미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스텔스타 와이드가 얼굴 요렇게나 빵실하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 두 포트가 나와 있고요. 자, 요거는 머큐리. 자, 초창기 라인의 머큐리예요. 머큐리도 이제 여기 그 사장님만의 특별한 머큐리가 또 따로 있어요. 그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요쪽에 있는 거는 안동먼디 금종자예요. 자, 안동먼디 금종자인데 이렇게 세 포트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요 뒤에 있는 아이 퀸즈 마리아. 자, 퀸즈 마리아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여러분들 지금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요게 뭐였더라? 자, 킹스피어. 자, 킹스피어 근무지예요. 자, 킹스피어 근무지도 여기 한 포트가 준비가 됐어요. 그리고 손톱 변이가 이렇게 와 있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 아이가 지금 베로니카. 그리고 흑장미 하이브리드 교배종자. 자, 요거 이렇게 보세요. 근무지 종자죠. 그리고 요거는 베르베르. 자, 요것도 선별종이에요. 베르베르. 자, 그리고 라탐, 예, 라탐 군생. 자, 딸 묵혀놨어요, 요거. 자, 그리고 요거는 케빈 카이저. 오늘 레드 다이아몬드. 자, 그리고 헤스티아, 가이아 상하 스페셜. 자, 그리고 요거는 로빈훗이에요. 로빈훗. 포트가 18cm 포트니까, 자, 적은 사이즈 아니죠. 그리고 아메스트로도 선별종으로 있어요. 자, 요게 지금 아메스트로도 아메스티아로 정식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이름은 바꾸지는 않아요. 자, 근데 아메스트로로 구매를 하셨는데 선별종자를 아메스트로로 구매를 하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스타보스 금. 자, 금발현 지금 작은 아가 큰 아가 전부 다. 자, 모주랑 엄마랑 다 이렇게 금발현 잘 돼 있죠. 자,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 요쪽에 보시면, 자, 요 아이. 자, 요게 머큐리 사장님께서, 예, 자, 이렇게 번식을 하고 계신 머큐리예요. 자, 요 아이 머큐리가 두 포트가 준비가 돼 있고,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뭐냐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요렇게 있어요. 자, 요 아이, 요 아이. 자, 블루 선셋이라는 아이예요. 지금 물이 좀 덜 올라오기는 했는데 정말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배션인데, 배션도 요거 선별 종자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핑크체리나 이런 것들도, 예, 얼굴 이쁘게 돼 있고, 자, 지금 이쁜 것들 너무 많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엘레지 같은 경우도 여기 하나 준비가 돼 있어요. 자, 뭐 이쁜 것들 많으니까 마블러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이 많아요. 자, 그리고 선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자, 선주문을 하셔도 되고, 요거 레오파드 실버가 지금 이제 2만원이 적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실방 가격으로 하면은 15,000원이에요. 자, 이런 것들 가격들이 다 저렴하게 책정이 돼 있으니까, 자, 이런 진짜 구정 명절 선물 같은 아이들, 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실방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저녁 7시 30분입니다. 저녁 7시 30분. 자, 나비다육 사장님께서 준비해 주신 요 이쁜 아이들, 자, 실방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선주문 가능하시니까 좀 캡처가 가능하신 분들은 사진 찍어서 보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이쁜 아가들 빨리 찜을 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